오늘 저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시작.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누구의, 특별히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에게 마음에 든다는 거, 이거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저는 제가 있던 모 교회 부목사 시절에 보니까 이 담임 목사, 당회장 목사님의 마음에 딱 들면요, 만사형통이더라고. 그런데 마음에 안 들면 만사불통인 걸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직장에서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상사가 직속 상사나 아니면은 아주 그 높은 씨이오에 있는 사람에게 마음에 딱 들면 여러분이 조금 실수하고 조금 좀 문제가 있어도요, 어떻게 됩니까? 탄탄대로예요. 그런데 한번 세상 말로 찍히면 그 다음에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거죠. 여러분 사람에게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에게 마음에 든다, 이거 보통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올해 모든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요, 뭐 딴 거 없어요. 하나님 마음에 꼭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다윗이 바로 그랬어요. 다윗이. 다윗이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랬어요. 자, 오늘 우리 성경 구절 다시 보세요. 우리 주보에도 나와 있잖아요. 거기 다윗을 하나님이 만나셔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그랬어요. 하나님 마음에 맞으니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는 삶을 살게 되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육 절에 보면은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었다, 이렇게 묘비에 기록이 되어 있다. 오늘 여러분이요, 최고의 인생이 뭔지 아세요? 우리의 무덤 앞에 있는 묘비에 하나님의 마음에 딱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잘 섬기다가 하나님 품에 안긴 자다. 할렐루야. 저는 그렇게 제 후손들에게 묘비를 써달라고 부탁을 하고 싶어요. 그러려면 내가 하나님 마음에 잘 들어야 되겠죠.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 마음에 들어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신 목적을 다 이루었다, 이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멘을 잘해야 하나님 마음에 잘 들어요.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마음에 들면 뜻을 이룬다. 시작. 마음에 들면 뜻을 이룬다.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마음에 들면 뜻을 이룬다. 근데 가장 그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별명을 가진 이 다윗. 근데 사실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들 만한 그런 인물이 사실은 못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윗의 면면을 보면은요, 우선 다윗은 인간적으로 볼 때 부모의 사랑을 못 받은 그런 아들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막내 아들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이뻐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 아버지 이새가 이 다윗을 그렇게 사랑했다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뭐 이다음에 천국 올라가서 내가 다윗한테 직접 물어보면 알겠지만 다윗은 실수로 나온 아이인 것 같아요. 실수로 나온 아이. 그러니까 여섯 아들을 낳아가지고 부모가 딸을 낳았으면 했는데 딸이 아니고 아들이 된 것 같은 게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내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가지고 그 형들은 다 좋은 직장, 이제 그 당시에 최고가 군인이었는데 군인이 됐는데, 아, 이 다윗은 저 양치기, 예, 가서 냄새나는 양이나 쳐라, 그렇게 내친 거예요. 왜 이렇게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거 아니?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다 그랬어요. 다윗이 내 부모가 나를 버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실제로 그런 일이 다윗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부모로부터도 또 형들한테도 여러분 굉장히 야단만 많이 맞았어요. 그 골리앗 그거 전쟁하러 가는데 얼마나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었는지 몰라. 가정적으로도 다윗은 많은 문제가 있었어요. 그 아내 미갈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았어요. 자기 장인이 사울왕이 줬다 뺏었다, 아주 사실 행복하지 못했어요. 유부녀인 아비가일 아내로 삼았고요. 미갈과는 끝내 화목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왕이 돼서 권력을 가졌을 때에는 또 권력을 남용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밧세바, 여러분 간음죄, 또 충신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죄. 사실 이게 마음에 들만한 인물이 못 돼요. 또 자녀 교육에도 실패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압살롬 아들이 아버지 다윗을 여러분 반역을 하고 배신을 해서 얼마나 다윗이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결국은 자기 아들이 여러분 죽는 모습을 먼저 봐야 했습니다. 얼마나 비극입니까? 또 나중에 하, 나라를 한번 일으키니까 이제 내가 한번 우리 국력이 얼마나 센가 알아보자, 교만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인구조사를 했어요. 근데 인구조사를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그날로 그 인구조사에 잘못된 범죄로 말미암아 칠만 명의 사람이 전염병으로 죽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에 들 만한 자격이 없는 이 다윗이었는데, 그런데 다윗의 별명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 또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다. 이렇게 얘기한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자격이 모자라도 자세가 좋으면 하나님 마음에 쏙 들 줄로 믿습니다. 그걸 우리가 발견하는 거예요.
다윗의 그 자세가 뭐냐면 성실이에요. 다윗은 작은 일에도 성실하게 최선을 다했다는 겁니다. 아버지의 양, 그러니까 자기 양이 아니야. 그냥 아버지가 맡긴 거야. 너 양이나 치고 먹고 살아라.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 불만하지 않고, 아니 이럴 수가 있어요? 형들은 잘해주고 난 이게 뭐예요? 하고 반항하지 않았어요. 자기 그 맡겨진 양치기 일에, 양치기로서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제일 하층이에요. 그런데 최선을 다해서 성경에 보면은 곰이나 사자가 와서 양을 공격하면 목숨을 걸고 그 곰과 사자를 물리쳤다 그랬어요. 아마 그때 제 생각에 이 돌판매질을 무수하게 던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술이 도사가 돼가지고 나중에 골리앗 만날 때 단 한 방으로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이 바로 그 양치기 시절에 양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목숨을 걸었어요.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할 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기시고 하나님 마음에 들어 만사형통하게 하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그걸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에서 칠십이 절에 우리가 얼마든지 추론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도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힘차게 읽으면 하나님 마음에 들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니까 다윗이 양의 우리에서 막 일하는데 하나님이 취하셨다고 그랬어요. 지금 올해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든지 그게 나쁜 일, 죄 짓는 일, 도둑질이 아니라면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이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픽업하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여러분 백성을 다스리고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다 그랬어요. 양을 치던 자가 왕이 되어 나라를 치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리더로 세움을 받았다. 이게 바로 뭐예요? 다윗의 놀라운 축복인 것이죠. 은혜인 것이죠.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그랬어요. 오늘 여러분께서 올해 교회에서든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대하듯 하고 충성, 지극정성으로 충성함으로 하나님이 그걸 보시고 마음에 흡족해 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영향을 미치는 윗사람에게도 마음에 꼭 들어서 하나님의 여러분을 향한 뜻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서 지금 제일 좋은 직장이 어딘지 아세요? 손 들어봐요. 어딘지 아는 사람. 세계에서 제일 좋은 직장.
연구 통계에 의하면 일 위가 구글이라는 회사예요. 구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글 회사가 세계 최고의 직장, 누구나 다 들어가고 싶은 넘버원이에요. 그 구글 직장의 그 일터는 기가 막혀요. 뭐 복지가 대단하고 환경이 탁월하고, 그리고 이른바 베네핏이라고 그래서 모든 혜택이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거기 직장을 다 들어가기를 원해. 그리고 일단 들어가면 절대로 안 나오려고 그래요. 근데 그 직장이 단지 조건과 업무 환경만이 좋아서 최고가 아니라 거기서 일하는 그 구글의 직원들, 직원들의 내면이, 내면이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직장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 회사에서는 그 내면을 검색하는, 원래 구글이 인터넷 검색회사잖아요. 그런데 그 일반 정보를 검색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건 구글에서 일하는 직원들의 내면을 검색하는 프로그램이 항상 가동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내면을 끊임없이 이 직원들이 정말 이 직장이 나의 보람이고 나의 진정한 행복에 내가 정말 좋아서 또는 싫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일할 만한 그러한 직장으로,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하는지 안 하는지를 검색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만 거기 모여 있다는 거죠. 진정성 있는 삶의 정신을 가지고 일하고 있는지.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요구하는 게 바로 이런 진정성이에요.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너무나도 부족하고 문제가 많고 실수도 많고 죄도 범할지 몰라요. 그러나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정성이 여러분의 마음의 신앙의 자세가 된다면 하나님 마음에 들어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시고 책임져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우리 하나님에 대한 신뢰의 이 믿음에 그리고 도전 정신이 여러분 대단했습니다. 나이 열여섯 살, 열일곱 살에 골리앗을 대면을 했을 때 다윗의 고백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십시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할렐루야. 이야, 여기 지금 중고등부 학생 잘 들어보세요. 밑에 스마트폰 보지 말고 여러분 목사님을 쳐다보세요. 지금 여러분 나이가 바로 이 다윗이 한 때예요. 다윗이 열여섯 살, 열일곱 살이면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이에요. 그때 다윗이 골리앗을 향하여 큰 소리로 외친 이 도전 정신, 이 엄청난 믿음의 고백. 여기 보면 하나님에 대한 언급이 여섯 번이나 나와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구구절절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간다. 여호와께서 나한테 넘기신다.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리라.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여호와가 주격입니다. 주격. 하나님이 주격이 돼요. 그리고 여호와의, 하나님의 소유격이 돼요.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 거기에 대한 강력한 믿음의 태도를 다윗은 평생 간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다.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 또 다윗은, 우리가 다윗이 완벽한 사람이라고 여기서 소개하면 여러분이 설교 듣다가 오히려 낙심하고 아예 듣지도 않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여러분보다 훨씬 시원찮았어요. 여러분 중에서 간음죄 지은 사람 손 들어봐요. 없잖아요. 있어도 공개적으로 손들지 마세요. 여러분 중에서 살인한 사람 손 들어봐. 몰래 죽였어. 그래가지고 경찰이 몰라. 손 들어봐요. 없잖아요. 다윗은요, 간음했고요. 다윗은요, 살인했어요. 살인도 무슨 뭐 아주 악한 자를 죽였으면 말을 안 해. 충신을 죽였어. 자기 충신 우리아를 죽였어요. 그런 다윗인데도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그게 바로 뭐냐면 다윗은 자기 잘못을 즉시 인정하고 회개하는 데에 여러분 정말 명수였어요. 그 사실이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에 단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여러분, 밧세바를 간음하고 난 다음에 아무도 몰랐어. 다윗하고 밧세바만 알았어. 밧세바는 다윗 왕을 좋아했는지 어쨌는지는 몰라. 그런데 강제로 오라고 그래가지고 왕이 말이야 자기를 덮치니까 아무 소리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건 죽음이기 때문에 아무 소리. 그러니까 그야말로 비밀이야. 아무도 몰라. 그런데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에게 계시하신 거야. 야, 다윗이 간음했다. 너 가가지고 다윗에게 죄 지은 거 회개하라고 가서 선포해라. 여러분, 나단이 왕 앞에 가가지고 당신이 간음했지, 당신 죄인이야 이렇게 말하는 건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나단도 목숨 걸고 가서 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성경이 얼마나 확실하게 다윗의 이 회개하는 모습을 기록해낸지. 저는 데이빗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실제 그 영화에 그대로 다윗의 일생을 영화로 만들었는데 그거 보고 내가 굉장히 은혜 받았어요. 혹시 여러분 그거 찾아서 다운받아서 한번, 여러분 데이빗, 영어로 데이빗이 다윗이잖아. 거기 보면은 이때 이 왕좌에서 다윗이 내려오더니 그 맨 바닥에 배를 쫙 깔고 완전 엎드려가지고 나단 선지자 앞에 엎드려서 제가 죄를 범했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나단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받아서, 그러니까 나단의 입술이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너는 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죽지 않을 것이다. 네. 십계명에 의하면은 여러분 간음하고 그러면 돌로 쳐서 죽어야 돼요. 그리고 살인했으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용서하셨어요. 이게 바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 절에 나중에 인구조사로 또 잘못했잖아. 그럴 때에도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큰 죄를 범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죄를 짓고 몰래 숨기면은 여러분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런데 와가지고 아빠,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이런 죄를 저질렀어요. 이렇게 여러분이 자녀가 고백하면요, 그 아이를 죄를 지었지만 어떻게 해요? 마음에 품는 거예요. 하나님도 똑같아요. 하나님이 다윗을 마음 들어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은 하여튼 뭐 죄를 짓고 안 짓고 간에 하나님은 절대 놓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그 법궤가 들어올 때 속옷이 다 내려올 정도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걸 표현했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자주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역대상 십사 장 십 절 말씀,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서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시니라. 따라합시다. 물어 이르되, 여짜오되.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꾸 물어봐. 하나님 이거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결심했는데, 그렇게 하나님에게 자주 와서 묻는 기도의 사람이 되었을 때 하나님 마음에 흡족했다 그 말. 다윗이 지저분하고 자신이 문제가 있고 다윗이 죄를 많이 지었을지라도 그래도 아버지 바짓가랭이 놓치지 않고 붙들고 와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올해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자주 묻는, 그래서 모든 은혜가 넘치는 이천십육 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긍휼의 마음이 있어서 사울왕 두 번이나 죽일 수 있었으나 살려줬습니다. 하나님 그거 보시고 다 마음에 들었던 거예요. 무엇보다 이 다윗은요, 맹목적인 복종이 아니라 창의적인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가만히 보니까 자기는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집은 여전히 장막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제대로 지어야 되겠다. 이게 말년에 그의 나름대로의 창의적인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성전을 짓겠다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이 시킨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했냐면, 야, 너는 너무 피를 많이 흘려서 성전을 지을 수 없어. 차라리 네 아들 솔로몬이 짓도록 허락할게. 그래도 다윗은 기쁨으로 성전을 건축하는 모든 재료를, 자원을 다 준비했어요. 자기 있는 걸 다 갖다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하나님 보세요. 내가 이렇게 멋있게 했어요. 이게 아니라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시작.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Everything comes from the Lord. Everything comes from you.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보니까 다윗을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한테 다 왔습니다. 올해 여러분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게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내 몸, 내 건강, 내 지식, 내 능력과 내가 번 돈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내 자녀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내 아파트도, 내 자동차도, 나의 명성과 나의 모든 명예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선택이었구나. 오늘 올해 여러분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즐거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 오늘 여러분이 헌금할 때 뭐야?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여러분이 창의적인 순종으로 올려드릴 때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한번 흡족하면요, 그 다음에는 우리의 가장 몸부림치고 죽을 똥 살똥하는 그런 노력을 뛰어넘는 여러분 모든 은혜가 넘치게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데일 카네기 잘 아시잖아요. 인간관계 성공하게 대가입니다. 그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상대방의 가슴에 감동을 주는 최고의 방법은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 사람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들면은요, 말 그대로 만세형통해. 다윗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끝까지 동행하시고 전천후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역대상 십칠 장 팔 절이 있습니다. 시작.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할렐루야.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동행하셔서 이기게 하시고 그래서 존귀한 이름을 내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높이실 때 우리는 존귀하게 쓰임받습니다. 시편 칠십오 편 육 절과 칠 절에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높이시면 낮출 자가 없고 하나님이 낮추시면 높일 자가 없을 줄로 믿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올해 하나님의 높임 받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마음에 들기로 작정을 하고 최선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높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여러분, 여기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대학생들도 청년들도 있는데요. 공부 잘해가지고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에 들어간다는 것이 여러분 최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마음 들어야 돼요. 하나님 마음에만 들면 여러분의 학벌이나 노력이나 그 어떠한 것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 존귀 높이시는 역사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끝까지 하나님께서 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팔 절에 다윗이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었다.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어? 추하게 비참하게 그렇게 우리의 말년 보내지 말고 다윗처럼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으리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 말씀 붙들고 나에게 주신 레마로 알고 기도하면, 하나님 마음에 들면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저와 여러분도 말년에 오히려 더 존귀하게 부하게 하나님의 복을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잠언서 이십이 장 사 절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 여러분, 이 세 가지 있으면 최고 아니에요? 재물은 물질이죠. 영광은 바로 명예죠. 그리고 생명은 바로 영생이에요, 영생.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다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보상을 받되 내 당대만이 아니라 자자손손 가계적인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계적인 저주가 아니라 가계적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잠언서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그랬어요. 우리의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의 generation to generation 계속해서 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저와 여러분의 가문이 되기를, 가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정도냐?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영원한 축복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다니엘이 받은 축복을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궁창의 빛이요 그리고 뭐요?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랬어요. 공간과 시간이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이에요. 올해 우리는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해, 시작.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해. 하나님의 마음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또 사람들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거든요. 사람이 우리의 은혜의 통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사람의 마음에 드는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여러분이 목사의 마음에 들어야 됩니다. 평신도는요, 목사의 마음에 들어야 교회에서 여러분 은혜를 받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여러분이 목사의 마음에 들지 않게끔 행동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여러분을 위해서 얘기합니다. 집안에서는 부모의 마음에 드는 자녀가 돼야 여러분 가정에서 행복할 수가 있어요. 직장에서는 어쨌든 상사의 마음에 들어야 그 일터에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열립니다. 학교에서는 우리 자녀 학생들이 선생님의 마음에 들어야 돼요. 선생님의 마음에 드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학교 생활이 여러분 은혜가 넘치는 거예요. 또 여러분이 무슨 물건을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제조업이라면 소비자의 마음에 드는 그러한 회사의 제품이 돼야 그 회사가 번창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이 우리에게 흘러 내려오게 될 줄로 믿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에 또 주위에 있는 이웃의 마음에 들어야 또 전도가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야 우리가 전도할 때 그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흘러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최선을 다해서 올해 따라합시다. 마음에 들면 뜻을 이룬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들은 성도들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고 우리 주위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의 마음에 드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은혜가 우리에게 넘침으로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잘 되게 하는 착한 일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